복지시설은 어디까지 가 있느냐? 군청 소재지까지, 그 다음에 도시지역까지 가지 농촌에 안 들어가요. 예. 이것에 대해서 진정하게 고민하고 하는 정치인이나 학자들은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 보세요. 전라도의 저 산골 이런 데는요, 노인들이 그대로 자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자살률이 세계의 그 평균의 오 배입니다. 오 배.
새누리당의 재원 조달 방안은 제가 보기엔 현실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형적인 복지 포퓰리즘이거나 아니면 그냥 복지 확대에 대한 의지 없이 그냥 말로 하는. 반면에 민주당의 재원 조달 방안은 보편 복지를 한다라고 얘기해놓고선 부자 증세만 한다. 이것도 역시 지속 가능성이 없습니다. 복지 확대에 대한 철학 부재 혹은 뭐 성장과의 선순환 구조 마련에 대한 어떤 그 전략이 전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 안철수 후보는 유일하게 증세를 말하고 있습니다만 정책 내용들은 아직 확인되고 있지 않아서 어 뭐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복지 지출을 확대하면서도 건전 재정을 유지하고 성장과 일자리 창출로 연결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이루느냐는 게 바로 오늘 주요한 과제로서 복지 세미나를 전개합니다.
사회복지 지출은 저도 늘리자고 주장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 몸에 맞추어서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면서 해야 되고 정권별로 약 조세 부담률을 한 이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목표로 해서 하는 게 맞다. 그리고 어,
바른사회공헌 포럼은 균형적인 사회 발전을 도모하고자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소외계층, 사회적 약자, 그리고 문화 수준 향상을 위해서 기여하는 단체입니다.